안녕하세요. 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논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을 겁니다. 어디 가기 위해서? 인하대 가기 위해서. 그래서 인하대 벼락치기 한번 해봅시다. 자, 인하대 다 기억해야 될 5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야, 요게 2시간 동안 시험을 치는데 두 문항이다 이거. 한 문항은 인문학 문제고 한 문항은 사회과학 문제다 이거. 자, 재밌는 거는 1번이 1000자 내외로 바뀌었고 2번이 600자에서 700자로 시험 문제 유형이 바뀌었다. 과거에 비해서. 자, 그리고 이제 볼펜, 연필 사용 가능한데 그러면 볼펜과 연필 중에 뭘 사용하느냐? 연필을 주로 사용한다 이거. 지우개가 가능하니까. 그런데 여기 볼펜에서 수정 테이프 사용 가능하게 하니까 수정 테이프 사용해도 된다 이거. 둘 중에 여러분이 자신 있는 거 한다 이거. 열심히 연습한 거. 자, 이제 두 번째 팁은, 야, 교수님들이 채점할 때 뭘 위주로 채점하는지 생각해야 된다 이거. 첫 번째 팁은, 야, 요구 조건을에다가 번호를 붙이는 거야. 1, 2, 3, 4. 그 요구사항을 다 답에다 쓰면 되는 거야. 그게 첫 번째 채점 기준에서 중요한 거야. 자, 이제 내용적인 측면에 대해서 알아둬야 되는데, 자료를 해석할 때 있잖아. 자료의 배열 순서대로 막 제시문 가나다 이렇게 순서대로 되면 가나다 순서대로 쓰는 게 아니고 묻는 요구 조건대로 차례대로 쓰는 거야. 그리고 자료 그래프 해석이 나오면 자료를 해석할 때는 세부적인 특징, 디테일한 각주나 단위를 신경 써서 읽어내야 돼. 야, 여기에 대한 강의는 메가스터디 강의에서 기본 강의라는 게 있어. 그게 기본 강의 1강부터 12강 중에 인하대와 관련된 자료 해석은 9강, 10강, 11강, 12강의 상관관계, 인과관계, 그리고 자료를 해석하는 경제자료 수치 분석법, 그리고 실험 설계, 이런 단원이 있거든. 그런 단원을 봐두는데 특히 중요한 것은, 야, 얘네들은 경제 수치를 많이 내. 그래서 수치 단위를 읽어내는 방법 잘 봐둬야 돼. 자, 그리고 이제 제시문은 이 모두 다 활용해야 돼. 그래서 모두 다 활용하니까 자신의 선택을 정당화하고 또 반박할 때 제시문을 모두 활용해야 돼. 그러면 이제 내용적인 측면에서 제시문을 다 활용한 걸 체크하실 거라는 거지. 형식적인 것은 이제 간단해. 맞춤법과 띄어쓰기 정확히 지키면 되고, 중언, 부언 해가지고 글자 수 늘리는 거 다 알아보니까 그런 거 하지 마라 이거야. 자, 이제 세 번째는 제시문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보면 제시문은 교과서에서 발췌한다. 그래서 교과서 발췌. 그리고 그와 아주 유사한 수준으로 쉽다. 그리고 교과 과정을 거의 벗어나지 않는다. 그거 알면 돼.
다만 이제 영어 제시문은 안 나오는 게 thank you인데 수리 문제도 안 나오는 게 thank you인데 야, 자료 해석 통계 분석이 우리를 골치를 지근지근 속썩여. 그래서 문제 해결에 도표 그래프 해석, 통계 수치 해석 나오는데 이거 아이고 이게 지금 난이도가 높은 거야. 왜? 이게 도표 그래프를 여러 개 주니까 해석이 힘든 거야. 그래서 자, 이제 문항별로 접근해 보면 구조는 매년 유사하게 나온다. 그리고 제시문을 활용하는 거 나오고, 자, 두 가지 충돌하는 쟁점이 나와. A가 맞냐, B가 맞냐. 즉 평화를 달성하는 방법에서 뭐 점진적으로 남북 통일을 이뤄야 되느냐, 아니면 급진적으로 이뤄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쟁점에 대해서 너의 견해, 찬성과 반대 견해 중에 하나를 밝히고, 그리고 제시문들을 다 활용해서 쓰게끔 만든다 이게. 제시문의 내용은 주로 일반론이 나온다. 일반론. 그 일반론이 나오고 일반적인 원리가 나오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상황과 쟁점도 준다 이거. 그거는 보기의 형태로 준다 이거. 구체적인 상황과 쟁점은. 그래서 일반론인 제시문 가지고 보기의 상황에 적용해서 일반적인 거 가지고 보기의 상황에 적용해서 구체화할 수 있는 능력을 보는 거다. 자, 그럼 대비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런데 일단 자료 해석 문제가 어렵다고 했지. 그 자료 해석을 잘 보고 그게 변별력이 있으니까 자료 해석 연습을 하자 이거야. 기본 박교생 기본 강의 메가스터디 가서 자료 해석 파트를 잘 보라 이거야. 다음에 1번 문제는 항상 주장형이 나오는데 공식이 패턴이 정해져 있으니까 주장, 이유, 반론, 재반박, 재주장. 그래서 주의 반제제로 주장형을 처리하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자기가 혹시 뭐 사탐에서 이거 나 사탐에서 배운 건데요. 그게 유리하게 도움은 될지 모르지만 그 사탐에서 배운 것을 마구잡이로 써서는 안 돼. 배경 지식은 동원하지 마라 이거. 배경 지식은 쓰지 마세요. 그리고 묻는 말에 따라서 그 순서대로 단락을 구성해서 쓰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네 번째 팁, 최근 기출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대학의 특징은 시사적인 게 나온다. 엄청 시사적인 대학이야. 그래서 기본소득 도입이 작년에 이슈였잖아. 이 대학은 이슈가 나와. 그럼 올해 이슈가 뭘까를 생각해 봐야 돼. 그 이슈가 나올 거라는 거지. 자, 이제 문제를 좀 찬찬히 보자. 문제 1번 1000자짜리인데요. 요구 조건이 많아도 너무 많아요. 주장을 하나 선택하래요. 그리고 조건에 따라서 뒷받침하는데요. 제시문이 가나다라 바까지 사용하고 이 6개 중에서 3개를 활용해서 자신의 주장을 정당화했죠. 그럼 나머지 3개는 선택하지 않았죠? 그거 쓰지 않느냐? 쓴다는 거예요. 그거를 반론을 제시할 때 사용하라 이거예요. 자, 그리고 재반박하라요. 재반박할 때는 자신이 선택한 주장을 옹호도 해야 된대요.
그때 제시문의 문장을 그대로 옮겨 쓰지는 말하래요. 그러면 공식은 주장이 나와야 돼요. 주장을 선택하고 주장, 그리고 뒷받침하는 이유를 제시문을 통해서 세 개를 골라서 뒷받침하고요. 그리고 반론을 쓰는데 선택하지 않은 세 개를 가지고 반론을 쓰고 이제 이 반론에 대해서 재반박하는 것까지 글을 써야 마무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문제 1번 1000자 쓰는 거 연습 좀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제 문항 2번은 700자 정도 쓰는데요. 600자에서 700자 정도 사이 또는 770자까지 쓰는 건데요. 자, 이때는 자료를 잘 해석해야 됩니다. 자료가 무려 4개나 나와서 이 자료 4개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자료를 가지고 앞에 그 자료 중에서 2개를 선택해요. 2개를 선택하고 그 이유를 제시하고, 또 이제 문항 1에서 자신의 선택한 주장을 정당화하니까 1번과 2번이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어요. 당연히 제시문에서 그대로 쓰지 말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이제 22 모의논술을 보니까요. 백신 국가주의에서 우야, 이것도 진짜 시사적인 이슈죠. 아, 올해 백신 국가주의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기출문제로는 뭐가 나올까를 한번 상상을 해보자 이거예요. 자, 다음에 주장을 선택한 다음에 조건에 따라 논하라 이렇게 됐는데, 제시문 반드시 3개 사용하고 주장을 정당화하고 반론을 제시할 때 나머지 3개를 사용하고 그리고 재반박하라. 오, 주의 반제지로 쓰라 이거야. 다음 문항 2번 또 자료 4개를 활용하고 있죠. 그리고 조건을 엄수하라. 자, 2개를 활용하여 문항 1에서 자신의 선택한 주장을 정당화하라. 이런 식으로 문항 1과 연계된 문제를 출제한다는 거. 자, 이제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가 뭐냐? 올해 그럼 어떤 주제가 나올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올해 주제 가장 시끄럽던 게 뭐죠? 비트코인, 가상화폐에 대한 얘기. 그죠? 그걸 가상화폐를 화폐로 인정할 것인가 말 것인가. 베네수엘라? 법정화폐로 인정했죠? 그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메타버스 생각이 나네요. 메타버스. 자, 그러니까 이거 메타버스는 이게 가상의 현실을, 가상세계, 인터넷의 세계랑요. 그리고 또 VR, AR 같은 어떤 증강현실, 가상의 세계, 인터넷과 증강현실 하나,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그것을 움직이는 경제구조, 토큰이죠, 토큰. 그러니까 뭐 비트코인이나 NFT 같은 토큰입니다. 이 세 가지가 결합된 게 메타버스입니다. 그 메타버스에 대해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또 뭐가 나올까요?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예상 주제, 강의를 했습니다. 8개 예상 주제, 크게 8개 테마를 정하고 그게 예상 문제 3개에서 2개씩 해서 총 20개 이상의 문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걸 메가스터디 인강에 가서 시사 주제, 예상 주제, 시사 쟁점편 상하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강의를 인하대를 위해서 좀 보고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인하대는 거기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물론 그거 이외에 인하대 예상 문제는 또 박 교수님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인강에서 공개할 수가 없어서 그거는 이제 현강에서만 공개할 수 있고, 예상 문제는 여러분이 시험 치러 가기 전에 대치 박기호논술 오시면 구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있으면 여러분은 토요일 날 시험 치러 가잖아요. 그런데 예상 문제가 공개하는 것은 12월 1일 수요일입니다. 그죠? 수요일 날 예상 문제를 여러분이 구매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오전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후에 오시면 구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일 이후에 오시면 시험 치러 가기 전에 풀 수 있게끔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예상 주제는 메가스터디 인강 가면 구매할 수 있고요. 대치동 현장 와도 지금 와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구매해서 풀어보시면 됩니다. 시사쟁점이 많은 나오는 대학. 그러니까 이 대학에서는 올해 뭐가 나올까? 그래서 따로 또 필요하신 분은 박기호논술에 오시면 올해 정리된 시사쟁점 있나요? 그러면 또 이게 프린트물로 정리된 거 있습니다. 쫙 정리해 놓은 거 있거든요. 그거 좀 주세요. 그럼 줄 겁니다. 그거는 이제 무료로 방문객들한테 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 여러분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